안녕하세요. 다나작가 채널입니다. 장의열전. 달콤한 말은 나라를 망친다. 장의는 초나라를 떠나 그 길로 한나라로 가서 한나라 왕을 설득하였다. 한나라 땅은 험난하고 백성은 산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 땅에서 나오는 오곡은 콩 아니면 보리 정도이고 백성은 대부분 콩밭에 콩으로 끓인 국을 먹습니다. 단 한 해라도 농사를 그르치면 백성은 술찌개미와 살겨조차 배불리 먹지 못합니다. 땅은 사방 900리에 지나지 않으며 두 해를 견딜 만한 식량도 쌓아놓고 있지 못합니다. 왕의 군대를 미루어 헤아려 보니 30만 명에 지나지 않는데 그 가운데에는 마기를 하는 병사와 물건을 저 나르는 잡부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변방의 역참과 관문의 요새를 지키는 자를 빼고 나면 병력 20만 명에 지나지 않습니다. 반면에 진나라는 무장한 군사가 100만 명이 넘고 전차가 1000대에 이르며 기마는 만필이나 됩니다. 호랑이처럼 용맹한 병사, 맨발에 투구도 쓰지 않은 채 적진으로 뛰어드는 병사, 화살이 턱을 꿰뚫어도 창을 휘두르며 적진으로 달려가는 병사가 셀 수 없을 만큼 많습니다. 진나라 말은 훌륭하고 기병이 많으며 앞발을 쳐들고 뒷발로 땅을 차면 단번에 쐐기를 내닫는 말만도 셀 수 없을 정도입니다. 산동의 군사는 갑옷을 입고 투구를 쓰고 싸우지만 진나라 군사들은 갑옷을 벗어던지고 맨발에 어깨를 드러낸 채 적진으로 뛰어들어 왼손으로는 적군의 머리채를 잡아끌고 오른쪽 옆구리에는 포로를 잡아낍니다. 진나라 군사와 산동의 군사는 마치 용사 맹분과 겁쟁이의 대결 같습니다. 진나라 군사가 산동 군사를 무거운 힘으로 억누르는 것은 마치 힘센 오획이 어린아이와 싸우는 꼴입니다. 명분이나 오획 같은 용맹스러운 무사들을 전쟁터로 보내 복종하지 않는 약소국을 치는 것은 마치 3만 근 무게를 새알 위에 내려놓은 것과 다를 바가 없어 무사할 가능성은 없습니다. 산하들과 제후들은 땅이 작은 것이 생각지 않고 합종을 주장하는 유세객의 달콤하고 아름다운 말에 빠져 한패가 되어 서로 말을 꾸며대면서 우리 계책을 따르면 강성해져서 천하의 우두머리가 될 수 있다 라고 큰소리를 칩니다.
나라의 오랜 이익을 돌아보지 않고 한순간의 달콤한 말을 듣는다면 이보다 더 남의 임금을 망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만일 왕께서 진나라를 섬기지 않으면 진나라는 군대를 내서 어양을 차지하고 한나라의 높은 곳을 끊으며 동쪽으로 성고와 형양을 빼앗을 것입니다. 그러면 홍대의 궁정과 상림의 궁궐은 적의 손아귀에 들어가고 말 것입니다. 성고를 막아버리고 높은 곳을 고립시키면 왕의 나라는 나누어질 것입니다. 다른 나라보다 먼저 진나라를 섬기면 편안할 테고 섬기지 않으면 위태로울 것입니다. 대체로 화를 만들어 놓고 복이 돌아오기를 바란다면 그 계책이 성걸어서 진나라의 깊은 원한만 사게 됩니다. 진나라를 거스르고 초나라를 따른다면 멸망하지 않으려고 해도 안 할 수 없습니다. 이 때문에 왕을 위한 계책으로는 진나라를 섬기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진나라가 하려는 일은 초나라를 약화시키는 것이 최우선이고 초나라를 약화시킬 나라로는 한나라가 적격입니다. 이는 한나라가 초나라보다 강해서가 아니라 땅의 형세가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왕께서 서쪽으로 진나라를 섬기고 초나라를 친다면 진나라 왕은 틀림없이 기뻐할 것입니다. 초나라를 쳐서 그 땅을 얻고 화를 돌려서 진나라를 기쁘게 하는 방법으로 이보다 좋은 것은 없습니다. 한나라 왕은 장의의 계책을 따르기로 했다. 장의가 진나라로 돌아가 보고하니 진나라 혜왕은 장의를 5고을에 봉하고 무신군이라고 불렀다.